스트레칭은 우리 흉최장근이랑 요장늑근을 합쳐가지고 같이 스트레칭 해줄 거거든요. 회사에 있는 분들도 지금 당장 따라할 수 있는 거니까 당장 따라해 보도록 할 거예요. 우리 의자에 앉아서 할 거예요. 의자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고마워. 다시 한번 여러분들. 아까 했던 거 우리 등 쫙 늘려줄 거예요. 엎드렸을 때 내 허리에 뭐가 볼록하게 나온 것 같고 막 여기 세로로 막 겁나 아프고 막 이런 사람들은 이거 해야 된다 그랬어요, 여러분들. 회사에서 딱 말해. 아, 부장님, 아, 저 스트레칭 좀 하겠습니다. 딱 얘기해. 당당하게 얘기하란 말이야. 업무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잠시 힐링 타임 갖겠습니다. 아, 무용하는누나 좀 보고 오겠습니다. 딱 얘기를 해. 그리고 자리 딱 잡아. 나, 빠, 마. 딱. 부장님! 이렇게. <laughs> 나. 이렇게 했어. 자, 이 상태에서 그만둬. <laughs> 들이마시고 항상 내쉬면서 근육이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들이마시고 뱉으면서 아래로 내려가실 거예요. 할 수 있는 만큼 엉덩이 많이 뜨지 않게 내 힘으로 엉덩이를 누르고 있는 거예요. 아, 물론 사람이니까 많이 숙이면 엉덩이가 뜨지 약간. 근데 내 말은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하지 말라고 이렇게. <laughs> 당연히 사람이기 때문에 허리를 숙이면 얘가 약간 떠요. 근데 내 힘으로 눌러주려고 노력을 하라는 거지, 노력을. 여길 눌러주고 여길 뽑아야 등이 늘어나니까. 내가 억지로 엉덩이를 띄우지 말라 이거죠. 자, 들이마시고 웃으면서 아, 상쾌하다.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내려갈 거예요. 목 뒤를 잡아준 다음에 편안하게 내려가요. 후. 들이마시고 후. 내쉬면서 할 수 있는 만큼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등 시원하게 늘려줘요. 후. 이해되나요? 이해되나요? 아, 어렵지 않았죠, 여러분들? 이 정도 하는 건 부장님도 이해해 줄 거야, 이 정도는. 그렇습니다, 여러분들. 우리가 흉최장근이랑 요장늑근, 이 등에 끼나락에 있는 근육을 시원하게 당겨서 늘려줬어, 뭉친 근육을.